자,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자, 오늘부터 이천이십삼 년 대강절이 시작됩니다. 아, 세상의 달력은 일월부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사실 이 크리스천 칼렌다, 이 교회 달력은요, 오늘부터 새롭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 대강절 혹은 대림절이라고 하고 혹은 강림절이라는 말, 여러 가지 말로 불립니다만은 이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오심을 기다리는 절기다라는 의미가 되겠지요. 그래서 이런 용어가 헬라어로요, 파루시아에서 다 유래된 말입니다. 아, 헬라어 파루시아는 라틴어 성경에서는 adventus라고 번역됐어요. 이것이 영어로 advent, 도착하다, 임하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점은 이 고대 헬라어의 파루시아에서 왔다 그랬잖아요. 이 파루시아라는 말은 official visitation이라는 뜻이 있어요. 즉 공식 방문의 뜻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파루시아는 헬라어 원어 성경에 스물네 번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 열여덟 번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시는, 즉 다시 오시는 것을 가리킬 때 사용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고대 헬라 시대의 뜻대로 다시 한번 해석해보면 우리 주님께서 공식적으로 이 세상을 다시 방문하신다는 뜻을 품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성탄절에서 대강절의 클라이막스를 이루기 때문에 지극히 낮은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던 초림의 예수님을 기념하고 감사하며 찬양하는 것, 이것은 당연한 일입니다만 사실 성경이 말하는 파루시아의 오심은 만유의 주요, 심판의 주, 만왕의 왕으로, 그것도 공식적으로 다시 오실 재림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것이 바로 대강절입니다. 이 대강절은 이 세상의 두려움과 불확실성, 그리고 고난과 분쟁이 우리를 둘러싸고 흔들어대고 있다 하더라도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는 미래에 대한 소망을 잃지 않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이유로 믿는 성도들은 그 어떤 환난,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이 마라나타의 정신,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외치며 승리할 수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 이번 대강절에는 주님의 날, 이 심판의 날, 우리 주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며 사랑의 촛불을 들고 죄로 어두운 이 세상을 밝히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교우 여러분, 먼저 대강절의 역사를 조금 살펴보면 우리가 이 기간을 어떻게 지내야 되는지 잘 알 수 있게 됩니다. 대강절의 역사는 초대교회 때부터 시작한 것으로 보아야 하는데요. 그리고 그 후에 성탄절이 동로마와 서로마 교회가 통일된 절기로 정해진 사 세기 후반 이후에 성탄절을 중심으로 사 주간 전에 고정되었습니다. 그래서 성탄절 전 사 주를 대강절로 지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대강절 절기가 되면 교회에서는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은 풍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의 예식을 자주색으로 꾸미기 시작합니다. 저도 뭐 좀 비슷하게 오늘 색깔을 맞춰봤는데요. 여러분이 잘 보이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자주색으로 강단도 꾸미고 그리고 둥그렇게 초록색 화환을 만듭니다. 거기에 작은 초 네 개, 큰 초 하나, 총 다섯 개의 초를 꼽을 수 있는 촛대와 그 아래에 말구유를 함께 장식하지요. 물론 여기서 큰 초는 예수님을 상징하고요. 둥근 화환은 끝이 없는 변함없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의미한다. 또 화환이 초록색인 것은 늘 푸른 신앙, 즉 변함없는 믿음, 뭐 이런 뜻을 강조하는 것이죠. 물론 여기서 촛불을 켜는 의미는 어두운 세상을 밝히러 오셨던 빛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이고, 그 네 개의 촛불은 한 주에 하나씩 더해가면서 불을 켜게 되고요. 성탄 전야 때부터 중앙에 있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큰 초에다가 불을 붙이게 되는 겁니다. 또 성도님들의 가정에서도 교회와 마찬가지로 화환을 만들 수도 있고요. 거기에 또 촛불을 밝히고 또 구유를 만들어서 그 밑에 놓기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이것이 뭐 요즘 어떻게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면은 푸른 막 나무, 전나무에다가 뭐 크리스마스 장식을 하죠. 아마 그런 것들이 다 이런 유래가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요. 그런데 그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드는 거 좋은데 그 밑에 아기 예수 구유가 있어서 그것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부터 변했는지 양말이 달리게 되고요. <laughs> 전혀 관계없는 산타가 왔다 갔다 하고 이러니 이게 참, 어쨌든 지금의 이상하게 변한 거지만 그 전에는 이렇게 대강절이 지켜왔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라고요. 대강절 끝에는 크리스마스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이런 준비를 하고 또 대강절 달력을 만들어서 매일매일 읽어야 될 성경 구절들을 기록했다가 그 따라서 읽고 또 기억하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회개기도 말입니다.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기념하기도 하지요. 자, 그렇다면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는 이번 대강절을 어떻게 지키는 것이 옳을까요?
첫 번째는 준비해야 합니다. 대강절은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기록된 슬기로운 열 명의 처녀들에 대한 비유를 잘 아실 것입니다. 기름을 잘 준비하고 신랑을 기다렸던 그 자매님들처럼 우리도 기름을 잘 준비하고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데, 그러면 준비한 기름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기름이 바로 거룩입니다. 우리들의 삶이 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 예수님의 제자요 천국의 백성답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거룩이잖아요. 이렇게 거룩한 삶이 주님 다시 오실 때, 주님을 맞이할 때 밝힐 등불의 기름이 되는 거예요. 이처럼 거룩함을 유지해야 주님을 맞을 준비를 온전히 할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 그러므로 거룩을 유지하여 주님을 맞을 준비하는 자세로 사는 것이 대강절을 올바르게 지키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선배 성도님들은요, 예를 들어서 육 세기경에 대강절 기간 동안에는 아예 금식을 했어요. 그리고 이 기간에는요, 결혼도 안 했어요. 오락이 어디 있습니까? 아유, 택도 없었어요. 또 십이 세기에 와서는요, 여기에 덧붙여져 가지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참회의 기간으로 삼았습니다. 그러니까 대강절 기간 동안에는 자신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새롭게 신앙을 다지는 기간. 이게 왜냐하면요, 이제 새해가 시작한다고 생각했거든요, 대강절부터. 그러니까 완전히 새로운 신앙으로 우리가 회복되자라는 의의가 여기에 담겨 있었어요. 그래서 특별한 의식까지 만들어서 행해졌다고 합니다. 아, 이러한 의식들도 유대인들이 새해를 맞는 의식에서 영감을 받았던 것으로 생각이 돼요. 유대인들은 나팔절이라고 하는데요, 로시 하샤나라고 부릅니다. 이때부터 유대인의 새해죠. 양력으로는 맞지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유대인의 새해는 나팔절로부터 대속죄일, 여러분 아마 욤 키푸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대속죄일까지 십 일 동안 하나님께 죄를 회개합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새해 첫날부터 십 일까지를 아무것도 안 하고 죄를 회개하는 기간으로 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십 일째 되는 날, 그날이 대속죄일인데요. 이때는 여러분 잘 아시지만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칠 절에 보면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지성소에 들어가서 모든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달라는 그 속죄 제사를 드리잖아요. 그것이 바로 그 욤키푸르 대속죄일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이 모든 백성들의 죄를 용서해달라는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고 나면 그때부터 일상생활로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연말연시 또 휴가 시즌이라고 기분에 들떠서 쇼핑 가고 선물하고 흥청망청 지내는 것, 이런 것과 너무나 다르지 않습니까? 지금 세상은 말 그대로 이런 분위기에 휩싸여서 정신없이 지나가 버립니다. 죄를 회개하는 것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성도들까지도 여기에 휩쓸려서 이렇게 사는 것이 과연 올바른 것인지, 과연 그것이 성경적이고 과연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으라고 하신 것인지 우리가 이 시간쯤 되면 고민해 봐야 할 것이다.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세상적으로 멀리 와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를 돌아보고 성경으로 돌아가서 어떻게 사는 것이 참된 성도로서 사는 것인지 확인하고 살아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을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하여 변화를 받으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선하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하셨잖아요. 이 세상을 본받지 마라 그랬어요. 마음을 새롭게 하고 변화를 받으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 세상이 하는 대로 그대로 살아버리면 우리는 벌써 이 말씀을 어긴 것이 됩니다. 이 말씀은 지금 이런 시절에 성도님들을 향하여 주신 말씀이 아닌가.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면 주님도 이 땅에 오실 필요가 없었을 것 아닙니까? 그러나 죄 때문에, 우리 때문에 주님이 이 땅에 오셨고 그 모진 고난과 십자가에 귀하신 목숨까지 내어주셨는데, 그렇다면 적어도 우리 성도들은 이 기간, 이 대강절 기간 동안이라도 육체의 쾌락을 추구하지 말고 세상의 흐름과 세상의 풍습에 따라가지 말고 오직 주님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성령님의 인도로 영적인 즐거움을 찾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대강절은 초림의 예수님을 기념하고 감사하고 다시 오실 재림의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며 회개와 기쁨의 절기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감사와 소망, 기쁨 속에서 거룩함을 잃지 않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다. 여러분, 우리가 거룩해야 오실 주님을 맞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지 못한 상태에서 주님이 오신다면 우리는 돌이킬 수 없는 영원한 죽음에 사로잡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조건 거룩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대강절은 거룩함으로 주님 맞을 준비를 하는 기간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이제 두 번째, 기다리는 기간입니다. 기다려야 합니다. 구약 성서에 의하면 사백삼십 년 동안 이집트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고생하며 어둠에 갇혔던 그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눈물 흘리는 것을 보셨고 그들의 고통의 기도 소리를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백성들을 구원하시고자 모세를 보내시고 이집트에서 해방시켜 주셨던 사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 신약 성서는 어떻습니까?
예수께서 오시기 전 사백 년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적국의 속국이 되어서 고생고생하면서도 이때는 지도자도 없었어요. 하나님의 음성이 사백 년간 들려오지 않았다 이 말입니다. 이런 깜깜한 속에서 자기를 구원해 주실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 눈물로 그 나라가 회복되기를 기도했습니다. 메시아가 오시기를 기도했습니다. 드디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빛으로 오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성경에는 많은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의 기다림이 어떻게 기적으로 해결받았는지 잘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들 모두 고통 속에서의 눈물의 기도와 기다림으로 주님의 기적을 이끌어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않고 눈물의 기도와 마라나타의 기다림은 주님의 기적을 불러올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약속해 주셨던 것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마음이 상한 사람 곁에 계시고 낙심한 사람들을 붙들어 주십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 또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며 독수리가 하늘 높이 솟아오르듯 올라갈 수 있다. 그러한 사람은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십일 절. 여러분, 얼마나 위대한 말씀입니까? 우리는 지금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에는 해결되어야 할 과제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고통스러운 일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를 해결하기에는 우리의 눈물의 기도와 우리의 기다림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기다림을 배우고 실천하는 기간이 바로 대강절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기다려야 합니까? 누구를 기다려야 합니까? 여러분, 빅 세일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간절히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요, 곧 오신다고 말씀하고 하늘로 가시고는 이천 년이 지난 지금에도 오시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실 그때는 아무도 모르는 시간에 도적같이 오실 것이다 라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 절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요. 아무도 모르는 시간에 오신다고 그랬어요. 이때 우리들의 모든 문제도, 이 세상의 모든 문제도 끝나는 시간이 된다 이 말입니다. 새로운 세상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이날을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외치며 의심 없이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간절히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오직 주님께 소망을 두고 있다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주님께서 크게 기뻐하시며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믿음이고 신앙이 되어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마라나타의 신앙을 가져라 라고 제가 많이 이야기를 했던 것이에요. 그러므로 이번 대강절을 마지막 때에 심판의 주로 영광의 주님으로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간절히 기다리는 절기로 지켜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마치 기름을 준비하고 신랑을 기다렸던 슬기로운 처녀들처럼 우리도 주님을 맞이할 준비를 철저히 하고 시험에 들지 않도록 다른 사람들처럼 영적 잠에 빠지지 말고 깨어서 재림하시는 주님을 기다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대강절은 그 어느 때보다도 기다림의 소중함을 깨닫게 하는 중요한 절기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시간을 통해서 주님의 인도와 기적을 더 깊이 체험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사랑을 실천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 이 대강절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 주님의 계명이니까 매일 우리가 실천해야 하는 것이지만 특별히 이 대강절 기간에는 잊지 말고 실천해야 하는 것이 바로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랑에 대해서는 더 설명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만은 성경 말씀을 읽는 것으로 사랑에 대한 설명을 대신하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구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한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이제 내 사랑 안에 머물러 있어라. 내가 내 아버지의 계명을 지켰고 그의 사랑 안에 있는 것처럼 너희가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있을 것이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말한 것은 나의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이 가득 넘치게 하려는 것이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것이 바로 내 계명이다. 사람이 자기 친구를 위해 자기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것을 행하면 너희는 내 친구다. 이제 내가 너희를 더 이상 종이라고 부르지 않겠다. 종은 주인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한다. 방금 전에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 왜냐하면 내가 아버지께 들은 것을 다 너희에게 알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다. 그것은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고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기 위해서이다. 그래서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내 계명은 이것이다. 서로 사랑하여라. 할렐루야. 그리고 또 요한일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이 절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이여, 우리는 서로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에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우리를 향한 그분의 사랑을 보여주셨으며 그를 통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진실한 사랑이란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이 아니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아들을 보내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화목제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사랑해 주셨으니 우리 역시 서로를 사랑해야만 합니다. 어느 누구도 여태까지 하나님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서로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안에서 완전해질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얼마나 주옥 같은 말씀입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읽고도 사랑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이 말씀대로 이 대강절 기간에 철저히 서로서로 사랑하며 사십시다. 여러분, 제가 참 많이 말씀드렸는 것 같은데 우리가 나누어야 할 사랑은 짝사랑이 아니라 서로 사랑이라는 것을 결코 잊지 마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요. 이번 대강절에는 우리를 통해서 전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때문에 지금과 같이 어두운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처럼 환하게 밝아지기를, 그렇게 변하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이 올시다. 이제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성탄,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념하고 감사드리며 또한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심판의 주를 기다리며 철저히 준비함으로 영광 돌려드리는 이 귀한 절기, 이 대강절을 자꾸 대강대강 보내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대강대강 보내지 않으시기를 정말 정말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았든지 어떻게 대강절을 보냈든지 관계없습니다. 이제부터 잘하면 됩니다. 여러분, 원래 지금 우리가 맞이하는 이 대강절은 철저하게 거룩한 성도가 되어서 또한 계속해서 거룩을 유지하는 성도가 되어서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맞을 준비를 잘 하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주님은 오늘 오실지 내일 오실지 아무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오늘이 마지막 밤이라 생각하시고 철저히 준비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어주시기를 거듭 부탁드립니다. 적어도 이천이십삼 년 이번 대강절만이라도 우리 삶에 숨어있는 작은 죄를 낱낱이 찾아내어서 십자가에 모두 못 박아버리고 거룩으로 준비하십시다. 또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지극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것도 기다리시길 바랍니다.
다시 오실 주님도 기다리며 내 삶의 모든 짐도 벗어지기를 기다려요. 소망하며 사모하며 갈망하며 기도하며 날마다 기다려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마라나타의 신앙입니다. 이런 신앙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거듭 축원합니다. 끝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기간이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함으로 주님의 오심과 다시 오실 우리 주님을 온 세상에 알리는데 최선을 다하는 대강절 절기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거룩으로 준비된 성도가 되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 세상에 전함으로 올해에는 참으로 의미 있고 귀한 대강절을 지키셔서 곧 다시 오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크게 칭찬받고 날마다 승리하며 기쁘게 생활하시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하면서 대강절 첫 번째 주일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거룩으로 준비하고 깨어서 기다리며 서로 사랑합시다.